목요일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새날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도 주십니다. 말씀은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받아야 할 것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하나님의 은혜로 부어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를 살 때 우리가 지치지도 않게 하시고 우리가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또 우리를 일으켜 세우는 능력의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귀의 어떤 유혹이나 시련도 이 말씀의 능력 앞에 힘을 쓰지 못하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데살로니가 전서 2장 <clears throat> 17절부터 3장 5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7절에서 3장 5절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7절부터 우리 3장 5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아멘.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핍박을 받아서 아덴으로 옮겨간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 때문에 바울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또 비방을 많이 받습니다.
어떤 비방이냐면 자기 혼자 살려고 어려움에 자기 동역자들 다 버려두고 혼자 도망갔다는 그 비방을 받습니다. 왜 바울이 그 비방을 받는지, 사람들은 예전부터 바울이 그렇게 사실은 박해를 피해서 도망갈 때마다 그런 일들을 늘 했습니다. 그래서 서신서에, 다른 서신서에도 곳곳에 그런 것을 변호하는 내용들을 바울이 꼭 씁니다. 바울은 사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죠. 그런데 그가 이 아덴에 옮겨오고 데살로니가에 있는 성도들에 대한 여러 생각이나 근심은 여전히 가득했습니다. 그들에 대한 생각으로 바울은 가득해 있었죠. 그래서 오늘 본문 3장 1절에 보면 <clears throat> 2장 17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우리가 얼굴은 지금 못 보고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너무너무 너에게 향해 있다. 그래서 형제들아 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너희들은 나의 형제다. 같은 목숨을 나누는, 우리가 목숨 걸고 예수를 쫓아가고 있는 같은 형제다라고 말합니다. 몸이 떨어져 있다고 마음이 떨어져 있는 것 아니다. 너희들에 대한 마음으로 내가 가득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피치 못할 사정으로 그가 그것을 떠나왔지만 한 번, 두 번, 몇 번에 걸쳐서 그곳으로 가고자 노력했다는 것도 적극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내가 가지 않으려고 했던 것 아니다. 가고자 했다. 그런데 가지 못했던 것은 바로 사탄이 막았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사탄이 어떻게 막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그가 육체의 가시, 질병 때문에 그랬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그 교회를 세웠을 때 그곳에 살았던 자기 가정교회를 오픈했던 야손이라는 사람이 나중에 이제 벌금을 내고 물려났는데 만약에 다시 바울이 돌아오면 그가 더 큰 곤경에 처할 것이다 등등 여러 가지 추측을 합니다. 우리는 그러나 정확하게 알지는 못합니다. 여하튼 어떤 일이든지 간에 마귀가 바울이 그곳에 가는 것을 막았다는 거죠. 여러분, 마귀가 앞길을 막을 때가 있습니다. 해야 될 것, 하고 싶은 것을, 선한 일을 막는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막힘이 있다는 것은 마귀가 그만큼 그 일을 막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데살로니가에 바울이 마음껏 복음을 전했으면 얼마나 많은 역사가 또 일어났겠습니까? 마귀는 바울이 그곳에 가지 못하도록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안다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가 막힘이 있다고 할 때 그게 왜 막히는지에 대해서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마귀의 역사. 그러면 마귀의 역사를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 고민해야 됩니다. 바울은 자신은 직접 가지 못하는 상황, 너무 분명한 상황이 된 것을 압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참지 못하여 3장 1절에 보면 우리가 참다 못하여 견디지 못하겠는 겁니다. 그곳에 있는 성도들을 생각하니 견디지 못해서 디모데를 대신 그곳으로 보냅니다. 디모데를 보낸 몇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는 디모데를 통하여서 2절에 보니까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그들을 굳건히 세우고 그들의 믿음을 격려하기 위해서 디모데를 보낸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데살로니가 교인들 어떻습니까? 아직 연약한 상태죠. 바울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긴 했지만 아직까지 단단한 신앙으로 돼 있지 못하니, 그런데 핍박까지 이미 그곳에 임했는데 연약한 그들을 위해 사람 디모데를 보낸 것은 바울도 큰 결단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가장 가까운 동역자를 보내고 자기는 홀로 남게 된 겁니다. 그곳에 홀로 남아서, 그 고린도에 홀로 남아서, 그 이방이 가득한 곳에 홀로 남아서 치열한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모데를 그곳으로 보냅니다. 왜냐하면 나보다 더 연약한 사람들을 격려하고 위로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믿음을 더 갖게 됐습니까? 신앙을 우리가 더 깊은 신앙을 갖고 있다고 믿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세우는데 쓰임받기 위해 우리가 먼저 이렇게 부름받은 겁니다. 왜 나만, 나도 힘든데 다른 사람 내가 챙겨야 되나? 여러분, 그런 생각 들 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힘들고 내 코가 석자고, 그런데 내가 다른 사람까지 신경 써야 되나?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도 자신도 그 고린도라는 곳에서 정말로 지금 혼자 그 시련을 이겨내야 되는 상황인데 동역자를 그곳에 보내면서까지 하는 것은 자신보다 연약한 사람을 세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힘을 좀 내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내 코가 석자고 나도 이렇게 힘든데, 나도 이렇게 재정적으로도 어렵고, 나도 이렇게 육체적으로 힘들고 정신적으로 힘든데 다른 사람을 내가 어떻게 케어합니까? 그러나 우리를 먼저 부르신 것은 우리보다 연약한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이라는 것을 붙잡고 우리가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그를 보낸 이유는 이 환난에서 요동치지 않게 하기 위한 겁니다. 어려움입니다. 그때 믿음의 동역자가 온다는 것은 중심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믿음의 동역자가 있습니까? 어떨 때는 사람이 필요 없는 것 같아도 여러분, 우리가 공동체 생활한다는 것은 사람이 필요합니다. 믿음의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요동치고 있는 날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믿음의 결단을 또 하나 한다면 여러분의 주변에 믿음의 요동을 칠 수 있을 만한 사람에게 여러분이 직접 연락하고 통화도 하고 카톡도 하고 그러면서 그 믿음의 요동치는 것들을 여러분이 한번 마음으로 감싸 안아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디모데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바울은 그들이 이 환난 가운데 믿음을 지키고 있는지 믿음에 서 있는지 그걸 한번 시험해 보고 싶은 겁니다. 보고 싶은 겁니다. 디모데를 통해서 확인하고 싶었던 겁니다. 고난은 믿는 자에게 숙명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탄탄대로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비록 아직 연약한 자지만 어떻게 이 과정을 겪는지 보고 싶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 마음은 아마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일 거라고 믿습니다. 이 여러분 앞에 있는 행여라도 여러분 앞에 있는 이 고난과 수고가 있다면 하나님은 그걸 여러분이 믿음으로 서는지 보고 싶어 하십니다. 여러분이 정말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는지 아닌지를 보고 싶어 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오늘 하루 말씀을 붙잡고 단단하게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사랑해서 디모데를 보내고 혼자 남은 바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보다 연약한 자를 세워야 한다는 것 때문에 자기의 그 가까운 동역자를 보냅니다. 그 헌신과 그 사랑, 우리도 그 마음 갖고 나보다 연약한 자를 돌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